안녕하세요. 마음그릇 저자 정선입니다. 저는 성격이 무지 소심하고 내성적이고 수줍음을 많이 타요. 원래 직업이 공예가이고 말로 하는 강사이기도 하지만 실상 제 마음속에 있는 말은 내, 내색하지를 못해요. 다른 사람이 제 말에 의해서 상처를 받을까봐 말을 하지 못하고 오히려 다른 사람에게 좋은 소리만 하, 해주고 아니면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는 잘 들어주는데 제 이야기는 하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항상 저는 제 이야기를 하지 못하고 제 마음에 있는 마음그릇 안에 항상 저의 말을 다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이 마음그릇 안에 글이 넘치고 넘쳐서 말들을 저는 책 위에, 종이 위에 다 올려놓았더니 이렇게 저의 책이 마음그릇이 나오게 되었거든요. 이게 이제 저의 마음그릇이라는 글인데요. 사람은 누구나 나만의 마음그릇이 있어요. 누구나 상상할 수 없을 만큼의 큰 마음그릇. 누구는 보기와는 다르게 작고 소심한 마음그릇. 누구에게나 내 맘껏 할 수 있는 마음그릇. 내가 만들어 내가 쓰는 것. 내가 만들어 내가 쓰는 나의 마음그릇인데 저는 지금껏 다른 사람을 위해서 썼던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 독자분들이나 저나 앞으로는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같이 쓰는 마음그릇이 될 수 있도록 하고요. 이 한자는 화답이라는 말인데요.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맞장구라는 말이에요. 이 맞장구는 서로 남의 말에 아 그렇구나 서로 호응해주고 동의해주는 말인데요. 맞장구의 유래를 보면은 옛날 대장간에서 스승과 제자가 서로 마주보고 망치질을 할 때 장단을 맞추어서 했다는 데서 유래, 유래되기도 하고요. 다른 하나는 장구를 칠 때 서로 장단에 맞추어서 쿵짝쿵짝 했다는 데서 유래되기도 했어요. 그러면 맞장구는 서로의 생각과 호흡까지도 잘 맞아야 되는데 진정하게, 진정한 맞장구를 치려면 우리 지금 사는 세상이 디지털 세상에서 우리 에스엔에스를 많이 하잖아요. 진정한 맞장구라는 것은 제가 에스엔에스에 저는 정말 화가 나고 심각한 이야기를 올렸는데 다른 사람은 아무런 내용도 안 보고 그냥 무조건 좋아요를 눌러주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어 이거 뭐지? 이게 뭘까? 가끔 이런 경우 있죠. 이것은 진정한 소통이 아니고 진정한 공감이 아니잖아요. 이건, 이건 맞장구가 아니고 한쪽의 일방적인 생각이기도 하고, 이것은 서로의 생각과 호흡이 잘 맞는 게 아니고 한쪽, 한쪽의 일방적인 장단일 뿐이지 나와 그 사람과의 맞장구는 아니죠. 맞장구라는 것은 서로의 생각과 호흡이 잘 맞아야 된다고 했죠. 이걸 보면은 누구나 누구에게든 좋은 사람이 되고 싶어하는 마음, 좋은 사람은 타인에겐 참 부드럽지만 정작 나에게는 돌볼 겨를이 없어서 가끔 나를 돌아보면 공허한 마음일 때가 많아지지. 아픈 줄 슬픈 줄 시린 줄 모르고 살아갈 때가 많았으니 좋은 사람 이제 그만해. 이젠 너에게 좋은 사람 해. 제가 그랬어요. 다른 사람에게는 항상 좋아한, 좋은 사람처럼 해주고 저한테는 항상 나는 아프고 나는 슬프고 나는 시려, 시려도 다른 사람에게만 좋은 사람 해줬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건 공감이 아니었어요. 공감이고 맞장구라는 것은 나도 좋고 그 사람도 좋아야 진정한 공감이고 진정한 맞장구였던 거죠. 정작 나에게는 돌볼 겨를이 없어서 좋은 사람 이제 그만해. 이제 우리는 서로가 좋은, 서로가 서로에게 좋은 사람을 해야 되는 거고요. 그러면 그 사람의 마음을 얻으려면 우리는 얼만큼의 마음을 얻어야 될까요? 우리 일 퍼센트의 법칙이라는 게 있어요. 그 사람의 마음을 얻으려면 그 사람의 마음을 백 퍼센트를 얻는 게 아니고요. 딱 일 퍼센트만 얻으면 되는데 여기 시소가 있어요. 이, 여기 시소에서 아주 일 퍼센트의 작은 힘만 기울이면은 한쪽으로 이렇게 기울게 되거든요.
여기 보면은 투명한 물이 있어요. 여기에 물감을 조금씩 떨어뜨리면 사십구 퍼센트가 됐을 때까지, 오십 퍼센트가 됐을 때까지는 똑같아요. 근데 오십일 퍼센트가 되면 색으로 이렇게 변하거든요. 이게 바로 일 퍼센트의 힘이고요. 우리는 딱 그분, 그 사람에게 그 사람의 마음을 얻으려면은 백 퍼센트나 구십구 퍼센트의 마음을 줄 필요는 없어요. 과하지도 않게 적당하게 그 사람에게 마음을 주면 되는 거고, 조금 힘이 되는 말만 하면 되는 거예요. 굿모닝이라는 시가 있어요. 아침 인사는 누구에게나 힘이 된다. 안녕하세요 라는 말 한마디가 그 사람에게는 관심을 주는 희망의 메시지 같다. 감사합니다 라는 말 한마디가 그 사람에게 당신 덕분이라는 감사다. 최고예요 라는 말 한마디가 오늘도 당신이 최고가 되기 위해 웃으세요 라는 말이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최고예요. 이거 거창한 말 아니잖아요. 그냥 우리 일상적으로 하는 이야기인데도 그 사람들에게는 힘이 되는 이야기이고 우리가 쉽게 할 수 있는 이야기잖아요. 이 한마디로 인해서 그 사람에게는 기쁨이 되고 그 사람에게 힘이 되어주는 이야기고요. 우리 항상 이렇게 모든 사람에게 힘이 되게 해주고 이렇게 함으로써 그 사람에게 조금이나마 마음을 얻을 수 있고 우리 서로에게 마음을 얻는다는 것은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의 눈높이에서 그 사람이 되어주는 거예요. 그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거예요. 이건 이 해바라기는요, 공예가인 제가 클레이로 만든 해바라기예요. 따뜻한 태양을 바라보고 있는 해바라기처럼 오늘도 따뜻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공감소통 공유. 잘나가는 공무원은 무엇이 다른가? 성공한 내 모습을 상상하라. 나는 세상이 원하는 물건이다. 열정으로 유혹하라. 머니 힐링. 행복이 샘솟는 책. 에너지가 넘치는 출판. 출판을 원하시는 모든 분은 행복에너지를 찾으세요.
이제 당신도 저자가 될 수 있습니다.
문의 공오공오 육일삼 육일삼삼.